저그 유저분의 이제 리플레이라고 합니다. 이제 사연을 좀 읽어보니까 이원석 씨가 이제 보내주셨고요.
네.
예, 제목은 그렇습니다. 구타 유발 프로토스.
때리고 싶은 프로토스.
네. 그러니까 이원석 씨가 저그 유저분이었고, 이 이원석 씨를 상대로 한 프로토스가 진짜 화가 나게 플레이를 했다고 하네요.
네. 네. 어떻게 했길래?
예, 어떻게 했길래, 과연 어떻게 했길래, 예, 이원석 씨를 화가 나게 했을까?
네.
네, 이런 그 궁금증이 드는 리플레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그동안에 이제 전략을 시전하신 분께서 리플레이를 많이 보내오셨었는데, 이번엔 당하신 분께서 보내주셨다는 것도 좀 특이할 만한 점이에요.
근데, 예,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 전략에 너무나도 심하게 당한 나머지, 예, 그 분을 참지 못하고 리플레이를 통해서 뭔가 이제 고발을 하신 듯한, 예, 이런 그 느낌인데, 예, 그런 것처럼 말이죠.
<laughs> 네. 네. 소비자 고발. <laughs> 네. 네.
예, 한번 지켜보시면서 이제 어떤 내용이 있는지, 예, 살펴보시죠.
네. 어떤 고발 내용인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실까요? 자, 경기 시작됐고요.
네.
<laughs> 예. 아, 저 아이디가 순간 웃겨서요.
네, GGT?
예. <laughs> 아유.
아, 왜 웃긴가요? 아, 그러니까 GG가 마치 ET 얼굴처럼 보이고, 예, 재밌네요.
네. 네네네. <laughs> 네.
<laughs> 재밌습니다. 아, 파이썬입니다. 이제, 저그 유저분이, 프로토스 유저분이 이제 ET죠, ET.
네. 아, 참. 예.
네. ET를 재밌게 보셨나 보죠.
<laughs> 이렇게 갑자기 웃음보가 터져가지고, 제가.
<laughs> 왜 이렇게 웃으십니까? <laughs> 예.
자, 어쨌든 경기, 파이썬이네요.
근데 ET는 굉장히 감동적인 영화인데, 예.
예. 그러니까요. 제가 또 이제, E.T.를 만드신 분께서,
아, 우리 필버그 형이요?
그 영화가 아니군요. 카메룬 형이 만든 거군요.
뭘요?
제임스 카메룬 씨가 만든 아바타.
그렇죠. 예.
네.
제임스 카메론 씨는, 이제 터미네이터와 이제 현재는 아바타를 만든 그런 감독이죠.
네네. 그렇죠. 스필버그 감독님께서 E.T.를, 네.
E.T. 예.
<laughs> 자, 어쨌든, 또 스카웃이에요? 예.
황당한데요?
<laughs> 자, 예.
<laughs> 이렇게 사람을 멍하게 만들어 놓고, 예, 혼자 소리를 빽 지르면 커세어인데요?
네. 자, 예.
<laughs> 예.
자, 쫓기고 있고요.
예.
잠깐만, 이게 어떻게 된 상황이죠?
아, 그러니까 저그 유저분이 화가 나셨다고 하는데, 예.
예, 예. 자, 일단 뭐 초반 출발은 무난했었고요. 더블 넥서스를 했고, 저그도 역시나 3 hatchery 멀티 쪽에 폈고요.
네. 스카웃. 예, 이게 지금 오늘은 스카웃 데이인가요?
혹시 앞에 경기를 하셨던 두 분은 아니겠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다른 분들입니다.
이분은, 예, 이원석 씨고, 아까 당했던 저그 유저분이 지금은, 보내신 거 아닌가요? 이분, 저 프로토스 유저분 조만혁 씨 아닙니까? <laughs> 혹시?
그럴 수 있겠네요.
그럴 수도 있겠는데요.
네.
예.
자, 우리 경기를 하시면서 이 두 분께서 채팅을 좀 많이 하셨다고 합니다.
네. 예, 근데 그 채팅 내용이 워낙 험악하기 때문에, 예, 저희가 이제 언어 설정을 바꿔서 채팅 내용을 좀 가렸고요.
예. 그렇습니다. 네.
네.
얼마나 심하게 했으면 이 구타 유발 프로토스라고, 예, 제목을 붙였을까요?
네. 아, 사실 저그전에서 corsair 이런 식으로 많이 보면, 아, corsair가 아니죠. 스카웃을 많이 보면 짜증이 나죠.
스카웃. 네. 그러니까요.
예. 안 쓰던 유닛에게 당하면은 이렇게 좀 짜증이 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 네.
예.
자, 앞선 경기보다 본격적으로 스카웃의 그런 컨트롤이 더 빛을 보이는데요.
네. 예.
빛을 내는데요, 지금.
오늘은 테마가, 숨겨진 테마가, 스카웃이었나 보네요. 아, 확실히.
네.
네.
Hatchery 위치도 좀 특이하고요.
예, 당황한 거죠. 예. 정위치에다 지을 수 있었는데, 워낙 스카웃을 많이 보다 보니까 저 지역에다가 그냥 엉뚱하게 또 hatchery 짓다가, 취소를 했고요.
네. 그렇습니다.
예, 프로토스 유저는 섬으로 가서 이제 nexus warp하고, overlord만 지금 이렇게 잡아줄 수 있고, 그러니까 이 스카웃이 모이기만 하면은, 이렇게 이제 폭발력이 좀 있다니까요, 확실히.
네. 그러니까요.
예, overlord를 빨리 솎아줄 수 있으니까.
네.
네.
또 맷집도 좋다 보니까 spore에 좀 얻어맞으면서 드론과 overlord 잡아주면 되는 거고요.
네. 네.
자, 이렇게 건물도 계속 때려줍니다.
네, 이분 아이디가 ET죠, ET. 예.
빨간색 프로토스 분이요.
그렇죠. 예. 제임스 카메론이 아닙니다.
네. 자, 리버 나왔어요.
네.
가장 ET와 비슷한 유닛이 있다면 바로 리버가 될 수 있겠는데,
네?
그렇지 않나요? 리버가 그나마 좀 비슷할 것 같아요.
리버는 기어다니고, ET는 그래도 서서 다니거든요. 아, 얼굴이,
거의 뭐 기어다니듯하게 걸어다니잖아요.
다리가 굉장히 짧으니까요.
그렇죠.
예, 팔은 굉장히 길고, 목도 길고.
예.
혹시 E.T.란 영화 못 보신 거 아닙니까?
예. <laughs> 아니에요.
<laughs> 예.
제가 보기엔 그게 맞는데,
E.T.가 아닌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에는.
그러면은 ET를 유닛으로 표현한다면 히드라리스크가 더 맞을까요?
아니에요. 그런 건 아닌데.
네.
뭐, 체형상으로는 제가 요즘 비슷해지고 있습니다. E.T.와 함께.
역시, 아닙니다.
예.
또 천상의 몸매를 소유하고 계신 이성훈 해설이라서.
네. 진행하시죠.
<laughs> 네.
<laughs> 뭐라 할 말이 없네요.
자, 리버가 떨어지고 있고요.
<laughs> 자, 예.
Burrow!
또 이거, 그러니까, 스카웃이 이렇게 나오면은 리버와 함께 조합이 됩니다. 자원이 많이 들어가고, 예, 그러기 때문에 지상 병력을 다수 뽑을 수는 없거든요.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리버와 함께, 한 기 뽑아놔도 이제 여러 개, 상대방을 여러 개 상대할 수 있는,
또 자기의 셔틀을 스카우트를 통해 잡았어요.
예, HP가 좀 빠졌나 보죠.
네, 쿨하신 분이네요.
네, 자원이 있으니까.
네, 드론 계속 잡히고요.
네.
지금 저그분이 자원은 많이 남을 거예요, 미네랄이. 근데 hatchery 필만 하면 한 번씩 와서 파괴를 하다 보니까 굉장히 고달픕니다.
네. 예. Hatchery 짓고 spore 바로 건설해야 돼요. 예.
야.
Hatchery spore, sunken, hatchery spore, sunken, burrow 개발 해놓고, hive 눌러놓고, defiler, mutalisk, hydra.
네. 그렇죠.
그렇죠.
입스탄데요? <laughs> 예.
예. 그렇게 저도 못해요.
네.
네.
야, 계속 때리고 있고요.
네.
또 파이썬이 선멀티가 존재하다 보니까 자원적인 측면에 있어서도 굉장히 부유합니다.
예. 그렇죠. 저는 원래 또 그리고 입스타 전문입니다.
아니, 실질적으로도 프로토스 잘하시잖아요. 하드코어 특히나. 그런 zealot의 터프한 깡패 zealot.
예, 그 터프에 좀, 터프한 이 zealot의 움직임에 매력을 느껴서, 예, 프로토스를 시작하긴 했죠.
네. 저도 그랬죠.
네. 그랬었는데 이제 변절하셨죠?
네네.
예, 어느 순간, 굉장히 또, 프로토스 신인 중에서 대단한 사람이 나타났다 그래서 그때 당시 제가 리플레이를 구해서 비블레이드 유이라는 아이디를 쓰는, 예, 로스트 템플에서 저그를, two gateway로, 이제 two gateway로 출발해서 앞마당 먹고 하드코어 zealot rush뿐만 아니라, high templar와 함께 질템으로 경기를 끝내는데, 이야, 잘하더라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laughs> 네. 그랬습니다. 또 저를 그렇게 칭찬해 주신 분이 다른 분도 아니고 김동준 해설위원이셨었어요.
아, 그랬었나요?
예, 뭐 각 종족 유망주 해가지고 조용호 선수, 이윤열 선수, 프로토스의 한승엽이었는데 어느 순간 이제 변질이 됐었죠.
네. 예, 그러니까 변질도 됐고, 그 다음에 변절을 했어요, 테란으로. 예.
테란 참 좋은 종족이에요.
테란 좋거든요.
네.
예, 후반에 좀 힘이 약해져서 그렇지.
아, 좀 아쉬웠어요, 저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유독 후반에 힘이 없었던, 예, 이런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아, 이 선수가 <laughs> 보통 내기가 아닌데요.
예, 예. 네.
<laughs> 예.
그러게요.
야, 미네랄 캐는 거 보십시오.
네. 안 들켰죠?
안 들켰어요.
자, 리버.
예.
자, swarm 뿌려도 reaver scarab은
어떻게 할 거예요? 뭐 그러니까 체력은 빠지는데 공격력은 여전하지 않습니까?
네. 아, 리버 잡혀도 돼요.
예. 아, 이 저그 유저분이, 이원석 씨가 화가 좀 나시겠는데요?
네. 저 같아도 화날 것 같은데요, 이런 상황은?
네.
초토화되고 있어요. 근데 burrow를 좀 빨리빨리 해주시면은 드론은 좀 살릴 수 있을 텐데.
예. 또 여러 가지로 당황하다 보면은 잘 안 될 것 같다는 생각도 좀 이해가 돼서, 예, 이 저그 유저분이 지금 쫓아다니긴 하는데 실질적으로 제대로 된 수비를 이원석 씨가 못하고 계십니다.
네. 자, 지형적인 이점을 활용하다 보니까.
네.
그렇죠.
야, corsair 이렇게 뭉쳐가지고, 예, 휙휙 돌아다니면서 드론 잡아주고 overlord 끊어주고 이러면서, 자기는 멀티 먹고 병력 조합하는 이런 방법 괜찮은데요?
네. 네. 뭐 지나가다 overlord 하나 있으면 그건 보너스로 이제 하나 먹고 들어가는 거고요.
예. 예.
5시 쪽에 또 견제 들어가죠.
이게 자주 사용되는 유닛이 아니기 때문에 저그 유저들 중에 대처를 잘 못하는 분들도 분명히 많으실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요.
예, 그런 어떤 틈새 시장을 좀 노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corsair가, 스카웃이 좀 뭔가 프로토스 전략의 블루오션 같은 이런 느낌이 있어요.
네. 자, 이러면서 리버도 다수기 때문에 이 싸움도 아슬아슬하게.
이제 이기는데, 저그가 이기는데 corsair를, 스카웃을 잡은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스카우트 어디 갔나요?
예, 스카웃 어디 갔나요? 떠났죠?
보이지 않는데요?
떠났는데요?
어디 갔나요?
예, Dark Templar라는 건 알겠는데 corsair가 어디 갔나요?
예, Corsair, 아니, 스카웃.
예, 스카웃.
네.
야, 스카웃 진짜 이 말이 입에 안 붙네요.
예.
예. 다 죽었나요? 혹시 싸우는데?
자, 아우, 설마.
예, 아까 저희가 얘기하다가 놓쳤나 본데요.
그런가요?
네, 다 잡혔네요.
근데 그 정말 많았던 스카웃이었는데, 예, <laughs> 예, 예.
corsair요. 아, 스카웃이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 입에 안 붙네요. 입에 안 아, 예, 새로 뽑은 거고요.
아, 여기 있네. 아닌데요. 자, 어쨌든 드랍이 들어갔고, 스카웃 어쨌든 다 잃으셨나 봅니다.
예. 예, 한꺼번에.
보이지 않아요. 자, 결국엔 드랍.
네, Dark Templar로 그래서 이제 수비하려고.
12시 쪽 멀티를 저그분이 몰라가지고요.
네.
자원이 어디에서 지금 먹고 있나 좀 애매하실 거예요.
그렇죠.
스카우트 다시 모으고 있으십니다.
예. 스카웃이요.
예. <laughs> 예.
<laughs> 아, 예.
아, 좀 애매하네요. 네.
아, 저도 이제 나름 경력은 꽤 됐는데, 스카웃을 중심으로 중계를 해본 게 그렇게 인상 깊은 경기가 없어요.
네. 없었죠.
예. 예전에 플레이즈 투1에서 서지훈 선수와 기욤 패트리 선수 경기, 그리고 이제 김택용 선수와 진영 선수의 이제 파이썬 경기, 한 이 정도가 대표적으로 기억이 나는데 나머지 경기에서는 기억이 별로 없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네.
뭐 거의 사실 승리의 세레모니 격으로 뽑는 유닛이라서 이렇게 경기에 지대한 공헌을 미치는 스카웃을 보고 있자니까 되게 어색하네요.
그렇죠. 네.
자, 채팅이 다시 시작됐죠.
네. 저그 유저분이 물음표를 딱 찍었어요. 어디다 스톰을 뿌리냐.
네.
아, 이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당하고 살았거든요. 이 프로토스 유저분한테 너무 많이 당하고 살다 보니까 약간의 이득이라도 취했을 경우, 그리고 이제 자원적으로 풍족해졌습니다.
네.
압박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저그 유저분이 아주 이제 여유 있게 채팅을 보여주시는 것 같아요.
네. 어느 정도 승리를 내가 가져왔다라고 생각이 드니까 그런 채팅을 하시는 것 같고, plague 맞았네요, 스카웃이.
네. 네. 네, 아까도 이런 상황에서 동시에 확 사라졌었던 것 같습니다.
그랬던 것 같네요.
리버에만 집중을 하느라고 저희가 잘 보질 못했던 것 같은데, 아까 많이 모였었던 스카웃이 한순간에 사라지면서 프로토스 유저분이 견제하는 힘을 약간 잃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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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그분은 고생 끝에 낙이 오고 있죠, 지금.
네.
스카웃에 좀 당하긴 했지만 본진 좀 정리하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첫 번째 이제 저희가 스카웃을 중심으로 보내드렸던 프로토스가 이겼었던 리플레이를 보면은 저그의 드랍이 되게 늦었었거든요.
네.
근데 이분은 저그 드랍이 좀 빠르게 여러 번 들어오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시면서 리버가 한 방향만을 수비하고 있으면 안 되는, 예, 이런 상황을 만들어주고 계시네요.
그랬죠. 네. 아, 12시 쪽 멀티가 정말 맛있네요.
네.
짭짤합니다. 저기서 벌어들인 자원이.
네. 쏠쏠하고요, 아주.
네.
근데 저그 유저분이 자원이 많아서 계속 선제권을 갖고 있어요. 지금 공격권을 갖고 있어요.
네. 프로토스 분이 자원을 좀 빡빡하게 쓰다 보니까 스카웃도 뽑았고요.
네.
캐리어를 가지 않는 이상 좀 공격할 만한 유닛이 없겠는데요.
네, 저그 유저분이 계속 이제 뭐라고 채팅을 보내시죠? 뭐 하냐 도대체.
네.
안 나오면 뭐 할 거냐 뭐 이런 식으로 그런 분위기로 지금은 채팅을 보내주고 계십니다.
그에 반해 프로토스 분은 말씀이 없으세요.
네, 없으시죠?
자, 스카우트 출동.
지금은. 예. 아이고, 금방 잡죠, 이거는.
네.
예, 금방 잡아요.
자, 하나, 둘, 셋. 자, 두 개 잡고 빠졌고.
네. 히드라와 함께 같이.
정말 많아요.
진짜 많아요.
자, 03 방삼 히드라리스크는 풀 업그레이드가 애초에 완료가 됐었어요.
네. 네.
자,
프로토스는 한 세 차례 막아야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templar가 아무리 많아도 막기 좀 버거울 것 같은데요.
네. 네.
자, 스카웃. 뭐 굳이 들어가지 않아도 저그 입장에서는 피해가 아니고요. 손해가 아니고요.
네, 스톰 세 방씩,
다크아카.
Maelstrom까지.
네.
Maelstrom, 그 다음에 High Templar로 한순간에 잡아내면서 뭔가 반전을 꾀하겠다라는 건데, 문제는 생산 건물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거든요.
네.
지금 프로토스가.
네. 그리고 경기를 이기기에는 좀 많이 힘든 상황이 된 것 같아요.
예.
지금 상황만 놓고 본다면.
네. 네. 게이트 4개고, 수비는 가능한데, 경기를 이기기는 좀 힘들어지는 이런 상황.
자, Maelstrom! mana가 아직 없군요.
네. High Templar 더 나와야 돼요.
네.
예, 세 방씩 쓸 수 있는 High Templar가 부대 단위로는 있어야 막습니다.
자, 스카웃이 또 보이진 않네요. 잡혔나요, 또?
어디 가서 소리 소문 없이 죽은 것 같죠?
그런 것 같아요.
네.
아쉽네요.
네.
자, 아칸이 열심히 때리고 있지만 결국에는 변태가 될 것 같은 럴커고요.
네. 아까 첫 번째 경기에서 이용되던 스카웃과는 약간 좀, 스카웃의 활용도와는 좀 다른 결과가 나오고 있어요.
네.
예.
저그분이 대처를 또 잘하시기도 한 것 같아요.
네.
Plague 써주시면서.
네, Plague와 이제 Dark Swarm 이게 좀 빨랐고, 게다가 드랍까지 계속되다 보니까, 예, 멀티 체크를 다 하신 건 아니라고 할지라도 자신의 멀티가 펑펑 돌아가는 상황 만들어주면서 이렇게 이제 상황을 좋게 만들었습니다.
네. 네.
네.
아, 리버 드랍도 계속 막히고 있고요.
네.
자, hatchery 뭐 다시 지으면 되는 거고요. 돈이 거의 5,000대, 6,000대를 향해서 계속 올라가고 있죠.
네. 뭐 방송 사정상 저희가 이제 채팅 내용을 다 보여드리지 못했기 때문에 첫 번째 이제 그 채팅 내용에서 어떤 내용이 오갔을까 뭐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 뭐 설명돼 있기로는 굉장히 험악한 말들이 프로토스 분이 이제 약을 올리고 출발을 한 것 같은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보통 이제 프로토스분은 계속 존댓말을, 마인드 컨트롤 먹었어요!
예. 아, 드론 먹었어요.
드론 먹었어요!
드론 먹었어요.
자, 12시 갑니다. 12시 날아가고, 그 새로운 살림을 차리기 위해서 12시 쪽에 드론을 모시고 이동 중인 분, 이원석 씨.
네. 예. 예, 이원석 씨가 드론을 먹혔어요.
네.
이거 짜증 나겠는데요.
네.
예.
아, 채팅이 본격적으로 오가고 있어요.
네.
마인드 컨트롤 드론 먹는 거 보자마자 채팅이 지금 쉴 새 없이 오가고 있죠.
약오르죠.
실상 경기는 거의 저그가 잡는 분위기가 맞긴 한데 즐기는 쪽은 프로토스인 것 같아요.
네. 예. 그렇죠. 와서 어차피 나가도 못 이길 상황이거든요.
네.
예.
자.
들어와라, 그러면. 예, 들어와라. 들어와서 부딪혀라. 내가 왜 들어가냐. 막, 네가 나와라. 이런 식인 것 같은데, 예, 저그가 자원이 훨씬 더 많아서 지금 저그 유저분, 그러니까 이원석 씨가 계속 공격을 시도할 것 같습니다.
네. 네.
분위기상으로.
돈이 만을 넘었어요, 만을.
예.
11,000을 넘어서고 있는 저그고.
Spawning pool.
네. 빨간색 저그는 프로토스를 플레이하시는 이원석 씨의 저그입니다.
네.
자, 본진 드랍 결국엔 정리하기 위해서 빨리빨리 지금 공격을 시도하는 건데 계속 Dark Templar와 High Templar, Templar 저에 막히고 있고요.
네. 네. 프로토스 유저분이 이원석 씨가 아니고요. 저그 유저분이 이원석 씨입니다.
아! 그렇군요.
예, 제보자가 이제 저그 유저시고요.
예. 네네네.
예.
아, 제가 좀 착각을 했었네요.
네.
이원석 씨가 저그요.
네, 하루 이틀도 아니니까 이제 다들 이해하실 겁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자, 일단 이원석 씨가 저그네요.
이 팀 못 보신 건 맞죠, 근데 확실히.
이제는 봤어요. 제가 본 게 이 팀 맞잖아요. 맞을 거예요. 그 자전거 타고 하늘로 올라가는.
아, 그렇죠.
맞죠? 네.
예, 맞습니다.
그 냉장고에서 처음 만나잖아요.
아, 그랬었나요?
냉장고 문 열다가 꼬마 숙녀랑.
그렇죠.
네.
이제 그 소녀가 아마 드류베리모일 텐데.
예. 이상하네.
이상한데요.
<laughs>
예. 자, 어쨌든 저그 유저분이 지금은 이원석 씨고요.
네.
예, 이제, twin hatchery까지 lair까지 지금 탔어요. 예, lair를 타고 지금 Queen's Nest 올라가는 모습이었죠.
네.
와! <laughs> 예, 근데 guardian 하나 잡혀도 아무 부담 없거든요, 지금은.
바로 응징 들어갑니다. 네. 자, guardian 계속 Templar Archive만 때려주고 있고요.
네, Templar Archive만 때려도 되는데요. 이제 저그 유저분이 허세 어디 나를 상대로 스카웃을 뽑느냐, 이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네.
사실 스카웃이 뭐 아까 한승열 해설도 말씀을 해주셨습니다만은 좀 상대방을 멀리 구경 보내고 싶을 때, 예, 그러고 싶을 때 이제 뽑는 유닛이 스카웃이란 말이에요.
네.
예, 그러니까 그거 뽑은 것 자체로도 저그 유저분 이원석 씨는 화가 많이 나실 것 같습니다.
그랬죠. 게다가 자기 드론까지 먹고 갔기 때문에, 자, 이미 이 프로토스를 플레이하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경기를 이길 생각은 없으신 것 같아요.
아, 그럼요. 네, 승패는 이미 갈렸습니다.
네. 중요한 건 이제 먹은 드론으로 어떤 플레이를 지금 생각하고 있느냐가 중요할 것 같은데,
네, Queen's Nest 짓고 이러는 거 보니까 나중에 퀸까지 활용하면서 뭔가 psionic storm을 적극 활용하겠다라는 생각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보고요.
네.
예, 드론이 나갈 수 있다면은 뭐 sunken rush 이런 것도 괜찮은데.
자, 계속 guardian만 뽑고 계신 이원석 씨고요.
네.
야, 돈이 뭐,
17,000. 네.
좀 있으면 2만을 향해서 달려갈 것 같고, 이원석 씨는 뭐, 퀸 나왔어요.
퀸 나왔어요. 예, Parasite.
네.
<laughs>
스킬 개발되기 전이라서 그냥 일단 써놓고 보는 것 같네요.
예, 즐기시는 거는 뭐 프로토스 유저분이 좀 더 즐기시는 것 같긴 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인데요?
네.
퀸 트리?
예.
예. 자, Devourer.
왜 퀸트리인가요, 그런데? <laughs>
일단 퀸의 형상이 트리 형상을 좀 하고 있었어서 그런 식으로 좀 표현을 해봤습니다.
아, 예, 그게 좀 일반적으로 많이 쓰이는 표현인가요?
아니겠죠? 예.
예, 그러니까 지금 개발하신 거죠, 지금 그런 표현은.
예.
알겠습니다. 제가 이해를 못하는 건가 <laughs> 잠깐 좀, 예, 생각을 해봤는데, 저는 퀸을 좀 크리스마스 트리와 닮았다고 생각해 본 적은 없거든요.
네.
그 트리를 보신 건 맞죠? <laughs> 예.
<laughs> 네. 그럼요. 저희 집에 트리 있어요.
아, 그런가요?
네.
예. 부럽습니다. 자, 퀸이 나와서, 자, Broodling도 걸고, 예.
자, 드론이 이기네요?
그러네요.
네.
어쩌다 보니 이제 또 드론이 이겼어요.
야, 이것도 뭐 퀸으로 계속 이렇게 버티고 버티시다가 뭐 이기거나 그런 건 또 아니겠죠.
네. 아, 근데 여기서 진짜 이기기는 힘들어요. 프로토스 유저분이.
네.
Maelstrom이라든가 마인드 컨트롤 이런 걸 활용하면 몰라도, sunken rush. 예.
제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경기 시간이 반도 안 넘었다, 3분의 1도 안 넘었어요. 이제 막 3분의 1을 좀 지나고 있는 Devourer.
네. 계속 마인드 컨트롤은 어쨌든 그 다크아칸만 있으면 무조건 지금은 쓸 수 있는 거라서 울트라를 뽑으면 뺏거든요.
네.
뺏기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제 히드라 그리고 sunken rush 이런 걸로.
계속 마인드 컨트롤을 사용해서 유닛만 잡아오고 있습니다.
네.
저희 두 분도 어찌 보면 이제 오기가 좀 생긴 것 같아요.
그렇죠. 예.
특히 이원석 씨.
네. 이원석 씨 저그 유저분인데요.
네.
예.
저거를 플레이하고 계신.
이원석 씨도 그렇고 이제 프로토스 유저분도 오기가 생겼죠. 예, 이 정도까지 했고 내가 마인드 컨트롤 걸 수 있는데 왜 나가냐 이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네. 네.
야, 방어타워 무력화 시키기 위해서 가디언 뺐고. 이 저그 유저분이 좀 답답하시겠는데요. 왜냐면 프로토스가 소모가 없는 마법 유닛만 쓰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마법 유닛으로만 이제 상대 자신의 병력을 갉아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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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은 뺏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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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자원의 한계가 있는 입장에서는 이거 빨리 못 끝낼 것 같아서 약오르겠는데요.
네. 자, 프로토스 분도 자원은 없어요.
네.
가스만 계속해서 채취하다 보니까 6,000, 7,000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고, 미네랄은 거의 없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제 앞쪽에 방어 타워가 많아서 뚫고 나가기가 좀 힘들어요. 그러니까 다크아칸이 건물을 뺏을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네.
예, sunken이라든가 spore를 뺏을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와, 여기서도 예, 그럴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뚫고 나가기는 좀 힘들지 않을까.
네. 자, 경기가 좀 빨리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예.
경기 시간이 좀 길기 때문에 이런 상황 사태를 좀 훌쩍훌쩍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네.
자, 채팅이 또다시 오가고 있고,
예. 앞마당 밀고 나서 또 다시 채팅하신 거죠. <laughs> 예.
Stasis field까지.
안 나가냐. 예. 뭐 이런 얘기 하는 거죠.
네.
저그 유저분이.
자, 12시 지역만 밀면은 결국에는 저그분이 좀 승리할 것 같은데,
네.
들어오지 말라고 아예 그냥 자기의 유닛에게 Stasis field까지.
좋네요, 아이디어.
네.
자원이 6,000, 어느 순간 6,150 남았습니다.
금세 쓰네요.
예. 그러니까 psionic storm 한두 방에 그냥 유닛이 다 죽어나가는 거니까요.
네.
그리고 그래서 이제 싼 유닛만 계속 쓰려다 보면은 그 싼 유닛이 활용되는 것도 한계가 없고, 여기 지금 아칸 있죠, 리버 있죠, psionic storm 있죠, 이러니까 저글링도 금방 죽거든요. 스톰.
자, Psionic Storm.
또 마나 업그레이드 했으니까 3방씩.
네. 네. 세 방씩.
이야, 이거 이원석 씨가 정말 제목을 구타유발 프로토스라고 보내주신 게 저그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짜증이 날 법한 경기였던 게 맞네요.
네. 야, 이런 경기 지면은 진짜 약오르죠. 예.
그렇죠. 자, 지금 단순 히드라리스크와 저글링, 뭐 dark swarm 뿌리고 lurker라든지 이런 병력들 가지고는 승부가 안 날 것 같습니다.
네, 어떤 유닛을 써도 지금은 좀 난감해요. 울트라를 쓰면은 뺏기기 때문에 울트라를 못 씁니다.
네.
예, 그리고 이제, 피드백으로 defiler 잡았어요.
네.
정답은 그렇죠. 방어타워입니다. 예, sunken으로 이어가야 돼요.
두 분 다 참 경기를 끝까지 놓지 않고서 집중력을 잃지 않고 계시다는 것도 참 대단하네요.
네, 어느 순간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러니까 저그 유저분 같은 경우는 그냥 hatchery 지어놓고 앞에다 hatchery 지어놓고 sunken 박아놓고 그 다음에 이제 딴 거 하셔도 되죠. 프로토스가 나올 수가 없으니까. 근데 프로토스 유저분은 저그가 언제 들어올지 모르니까 마법 유닛을 또 써야 되지 않습니까?
네. 네.
예, 그러니까 프로토스 유저분은 좀 그런 면에서 좀 계속 경기를 지켜봐 보고 있어야 되지 않나, 뭐 이런 생각도 해보고요.
네. 아예 포지션 잡았어요.
네, 둘러치고 밀봉하고 그냥 나갈 때까지 딴 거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자, 이원석 씨도 자원이 이제 올라가지 않고 있기 때문에 계속 소모만 할 수는 없는 입장이에요.
네.
끝을 봐야 돼요.
어떻게 끝날라나요, 이게?
그러게요.
2300밖에 안 남았어요, 자원이 이제.
예.
예.
금세죠, 저거는.
지금 가전 하나 또 뺏겼고요.
네. 어?
예.
예.
채팅력을 저희가 볼 수가 없으니까.
네. 자, 궁금한데요.
네.
반전이 없는 게 반전일 수도 있겠네요.
아, 그런가요?
예.
마치 반전이 있을 듯 없는.
하지만 이대로 끝나는.
예. 그러면 흥행하지를 못하죠.
네. <laughs> 자, 일단 자원이 어느샌가 또 1800대로 떨어지신 이원석 씨입니다.
예.
자, 장문의 글을 쓰기 시작했어요.
네.
이제 대화를 시작했죠.
그렇죠. 여지껏 이제 자신이 살아온 인생에 대해서 그 서로 간에 소회하는 이런 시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왜 안 나가냐?
네.
내가 유리하다. 네가 안 나오면은 나도 안 나갈 거다. 그러니까 네가 바깥쪽으로 센터 쪽으로 나오지 않으면은 나도 안 나갈 거다.
네.
지킨다. 예, 지키면은 나도 할 거 많다. 너 할 거 있냐? 뭐 이런 식의 대화일 것 같죠, 아무래도.
네.
네.
일단은 상대방과 나의 공통점을 찾아야만 협상을 좀 시작할 수 있을 텐데 그마저도 힘들어 보이는 게 일단 뭐 프로토스 분께서는 즐기실 걸 다 즐기시면서 경기를 진행했었기 때문에 그마저도 힘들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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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이런, 그 대본에 보니까 지금 또 이런 내용도 있네요.
네.
예, 경기 시간이 오래 지난 이후에 화장실 다녀온다고 그러고 채팅 심리전을 쓰고 프로토스 유저분이 마법을 쓰고 도망가고. 예. 그리고, 저그의 경우 같은 경우는 동생분이 약 20분간 대리게임을 <laughs> 하시기도 하셨답니다.
네. 네.
네.
자, 이 채팅하는 분이 동생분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그럴 수도 있죠.
네.
네.
옆에서 지켜보는 사람 입장이 더 우라통이 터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죠. 예. 가족 좋다는 게 뭡니까? 함께 이런 어려운 상황을 헤쳐나가는 데 있어서 오히려 이제는 저그가 자원이 없어요. 예, 113, 205입니다. 프로토스가 205예요.
네, 프로토스는 200대가 된 지가 벌써 한 1시간이 됐어요.
네.
1시간이요.
예.
현재 저그가 자원이 100대로 떨어졌죠, 지금.
그러네요. 네, 100대로 떨어졌고, 다크아칸만 이용하면은 시간은 뭐, 언제든 뭐 얼마간 걸릴지언정 유닛을 뺏을 수는 있거든요.
오.
벌써 히드라 4마리나, 5마리나 지금 히드라가 한 가족이 됐습니다.
네. 자, 이제 거의 경기가 마무리 될 것 같죠?
네.
뭐, 이대로 무승부로 끝날 것 같은데요?
그러네요. 느낌이 지금은 또 그렇습니다.
예.
움직임이 없어요.
또 채팅으로 이런저런 말씀을 하신 거 보니까 두 분이,
네. 자, 여기에서 움직임이 서로 없습니다.
네, 다시 한번 협상.
예. 네.
좀 허무한데요?
예.
예.
마침 마지막에 이제 프로토스 유저분이라든가 저그 유저분 쪽에서 반전이 이루어지는 이런 결과를 기대를 해봤는데, 예, 그렇지 않았습니다.
네. 네.
예.
그렇습니다. 이제 이원석 씨는 정말 좀 우라통이 터졌겠어요.
그러니까요. 끝낼 수 있는 경기 아니었겠습니까? 저그가 자원이 한때는 10,000 이상이 넘어갔고, 예, 프로토스는 자원이 1000대가 안 됐던 시간이 굉장히 길었었는데, 그거를 이제 프로토스 유저분이 버티고 버티면서 결국 버텨냈다라는 것이, 예, 굉장히 대단하고, 그것을 못 밀면서 계속해서 상대방에게 어떤 채팅 러쉬를 당했었던, 뭐, 이원석 씨 입장에서는 좀, 짜증이 났었던 거고, 예, 그런 내용이 아닐까라고, 예, 어림짐작 해봅니다.
네. 그랬죠. 네. 네. 그렇죠. 네. 네. 이원석 씨는 이날 경기가 끝나고 좀 짜장면을 먹었을 것 같아요.
네. 아, 그만하시죠.
네, 짜증이 나고, <laughs> 프로토스 <laughs> 입장에서는 평소에 버터를 좀 좋아하실 것 같아요.
아, 그만하시죠. 예. 네. 예, 알겠습니다.
예.
예.
버터를 좀 많이 드시다 보니까 버티기 잘하셨던 것 같고, 어쨌든 뭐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최선의 선택이었죠.
네. 예.
예, 지지 않기 위한 선택을 했었다는 거.
예, 방금 그 짜장면 그 얘기도 최선의 선택이셨나 저는 궁금한데요.
네. 예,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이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 마음만 소중하게 받겠고요.
네. 네.